자, 먼저 이제 저랑 같이 손가락 먼저 움직이실 거예요. 양손을 이렇게 앞으로 쭉 뻗으셔서 엄지손가락부터 하나하나 접어보실게요. 새끼손가락까지 쭉 접어보실게요. 앞으로 쭉 밀어보세요. 이제 척추도 반듯하게 펴내시고 팔도 앞으로 나란히 해서 두 주먹이 천장 방향을 향하게 위로 올려보실게요. 이제 위아래로 움직이실 거예요. 손목을 아래쪽까지 쭉 잡아 당겨보세요. 생각보다 잘 안 돼요. 이렇게 팔을 쭉 핀 상태에서 주먹을 아래로 당기면 여기 앞쪽에 있는 손등 주변이 많이 당겨서 여기가 타이트하신 분들은 팔꿈치가 구부러지기 시작해요. 팔꿈치를 굽히지 않은 상태에서 쭉 펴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움직여내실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주먹을 쥐시고, 자, 서로 이제 주먹을 마주 보실 거예요. 요렇게. 자, 손가락을 몸 쪽으로, 얼굴 쪽으로 잡아 당겨 보세요. 자, 이제 두 주먹을 천장 방향으로 올리실 거예요. 이렇게. 다시 안으로, 다시 아래로 내리실 거예요. 안쪽에서 반원을 그리듯이 위로 올렸다가 안으로 내렸다가, 위로 올렸다가 안으로 내렸다가, 다 주, 두 주먹이 마주보게 돌렸다가 위로 올렸다가 다시 아래로 내렸다가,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이제 양손을 쭉 펴셔서 손바닥을, 손깍지를 껴보실게요. 앞으로 천천히 밀어보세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은 손가락이 빠지지 않게 손끝까지 손등을 눌러내실 거예요. 손끝으로 손등을 눌러보세요. 앞으로 쭉 밀어보실게요. 자, 밀면서 등은 뒤로, 고개는 안쪽으로 집어넣어 보세요. 다시 마시면서 양 손바닥을 천장 위로 쭉 들어 올려 보실게요. 손가락이 빠지지 않는 선에서 손가락 끝으로 손등을 밀어보세요. 셋, 둘, 하나. 다시 앞으로 나란히, 다시 뒤로 밀어보실게요. 손바닥은 앞으로. 둘, 하나. 다시 만세하면서 위로 쭉, 손바닥 천장. 자, 뒤쪽으로 쭉 이동할 수 있으면 쭉 이동해 보세요. 크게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뒤로 다시 밀어보실게요. 두 번 더 할게요. 다시 만세, 위로 쭉. 숨 크게 마시고 다시 앞으로 나란히 다시 밀어보실게요. 앞으로 쭉. 마지막 하나, 위로 쭉.
손끝까지 손바닥 위로 천장 방향. 하나, 다시 안으로 밀어보실게요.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셔서 팔꿈치 구부리고, 자, 이제 엄지가 위쪽을 향할 수 있게 요렇게 올려보실게요. 요렇게. 자, 천천히 이제 손가락이 풀리지 않게 꽉 손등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손바닥을 천천히 보여주실 거예요. 손바닥을 보여줘 보세요. 쭉 밀어보실게요. 쭉 끝까지 팔꿈치까지 쭉 펴서 밀어보실게요. 자, 이제 이 손바닥이 바닥을 향해서 내려가실 거예요. 바닥을 향해서 내려가 보실게요. 엄지손가락부터 눌러보세요. 엄지손가락부터 눌러보실게요. 자, 이제 손목이 천천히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손바닥은 바닥에 안 닿으셔도 괜찮아요. 손목 주변 근육이 타이트하시면 손바닥이 안 닿아요. 살짝 떠도 괜찮으니까 무게 중심을 오른쪽 왼쪽으로 옮겨 보실게요. 꾹꾹꾹 눌러보세요. 작게도 움직이셨다가 자, 이제 크게 움직이실 거예요. 오른쪽으로 쭉 밀고 가보세요. 오른쪽으로 쭉 밀고 가보세요. 자, 왼손 손바닥 바닥을 향해서 눌러보실게요. 왼팔을 더 펴보세요. 둘, 하나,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반대쪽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반대, 반대쪽으로 이동. 오른팔을 더 쭉 펴보실게요. 오른손 손바닥 바닥을 향해서 눌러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대로 제자리. 자, 이제 가슴을 앞으로 쭉 밀어보실게요. 손바닥 바닥 가까이 붙여내시고 가슴을 앞으로 밀어보세요. 셋, 둘, 하나. 손끝까지 바닥을 눌러내시고 등을 뒤로 말아보실게요. 등을 뒤로 말아보세요. 등을 천천히 말아보실게요. 안으로 후. 끝까지 쭉 밀어보실게요. 자, 저랑 같이 세 번만 더 반복해 보실게요. 마시는 숨에 앞으로 시선까지 위로 올라가 보세요. 내쉬고 안으로 말아보실게요. 둘, 다시 마시고 시선까지 위로 쭉. 내쉬고 안으로 말아보실게요. 안으로 후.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셔서 손바닥 천천히 풀어보실게요. 손목이 아프셨을 거예요. 손가락을 이렇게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가볍게 손목을 돌려내실게요. 바깥으로 다섯 번, 안으로 다섯 번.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이제 두 손바닥을 바닥을 향해서 짚어보실게요. 자, 이제 오른손 손바닥 바깥으로 돌려보실 거예요.
자, 어디까지 돌아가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끝까지 돌릴 수 있으면 손가락이 내 다리 쪽으로 완전히, 몸 쪽으로 완전히 돌려보세요. 완전히 돌려서 손끝까지 바닥을 눌러보실게요. 손끝까지 바닥으로 밀착. 가능하시면 손바닥이 바닥에 닿게 밀어보실게요. 쭉 밀어보세요. 자, 몸통을 다시 왔다 갔다 움직여 보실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반대쪽으로 이동하실 거예요. 자, 이제 왼손을 바깥으로 천천히 엄지손가락이 바깥을 향하게 나가시고 손끝을 하나하나 바닥을 향해서 눌러보세요. 손바닥까지 바닥으로 꼭 붙여보실게요. 자, 등도 반듯하게 천천히 펴내시고 몸통도 왔다 갔다 다섯 번 움직여보세요. 손끝까지 꾹. 자, 손바닥부터 손목을 타고 자극이 올라오실 거예요. 그대로 눌러보세요. 셋, 둘. 손목을 많이 쓴 손목일수록 손바닥이 붙는 게 힘들고 손목 주변의 근육이 엄청 타이트해져 있을 거예요. 자, 그대로 이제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다시 양손을 넓게 펼치셔서 두 손을 바깥으로 다시 돌려보실게요. 손끝까지 바닥으로 눌러보세요. 손끝까지 바닥을 눌러보실게요. 손끝으로 바닥을 잘 눌러보세요. 이제 팔꿈치를 구부려 내실 거예요. 안으로 구부려 보세요. 손바닥이 뜰 정도로. 손끝은 바닥, 손바닥이 바닥에서 뜰 정도로 안으로 팔꿈치를 구부려 보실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등가슴은 앞으로 밀어보세요. 셋, 둘, 하나. 다시 폈다가 다시 구부려 내실게요. 등가슴 앞으로. 셋, 둘, 하나. 다시 폈다가 다시 등가슴 앞으로 팔꿈치는 안으로 구부려 보실게요. 팔꿈치 안으로 손끝 바닥을 향해서 눌러보세요. 등가슴 앞으로 쭉 밀어보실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이제 등을 둥글게 말아서 손바닥 바닥을 향해서 꾹 눌러보세요. 손바닥 바닥을 향해서 꾹 눌러보실게요. 다섯, 넷, 셋. 가능하시다면 손바닥까지 바닥 가까이 붙을 수 있게 쭉 팔꿈치를 펴보실게요. 하나. 자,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다시 주먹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그대로 손목을 탈탈탈탈 털어보실게요. 어때요?
손가락부터 손목까지 조금 부드러워지는 거 느껴지세요? 네, 저와 함께 손가락부터 손바닥, 손목까지 부드럽게 움직여 봤는데요. 이 손바닥은 우리가 팔을 밀고 이렇게 테이블 포즈나 기어가는 요가 동작을 했을 때 이 손바닥에 바닥을 밀어내고 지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풀어내야 손목까지 그리고 팔 전체, 어깨까지 무리가 가지 않게 쓸 수 있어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